이 나이에 가능할까? 한 번쯤 거울 앞에 선 자신에게 그렇게 물어본 적 있으시죠? 주름 하나, 허리에 굽음 하나에 괜히 주눅이 들고 연애는커녕 누군가의 시선조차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남성의 매력 회복을 돕고 있는 정은숙 상담사입니다. 이십오 년 넘게 남성들의 관계 고민을 상담해온 제게 요즘 들어 가장 자주 들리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나이에 여자가 먼저 반할 수 있어요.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먼저 끌리는 남자의 조건, 그리고 중년만이 가진 치명적 무기를 낱낱이 풀어드립니다. 태도, 자세, 향기, 목소리. 말없이도 여자의 마음을 흔드는 여덟 가지 매력의 본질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바지핏 하나에 미치는 그녀 하체 실루엣의 파괴력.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생각보다 자주 확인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바지핏과 하체 라인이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이모 씨는 요즘 들어 부쩍 여성들의 시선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출근길이었지만 몸에 잘 맞는 슬랙스를 입고 나선 날 지하철에서 마주친 여성의 눈길이 달랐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중년 남성의 하체 실루엣은 그 자체로 하나의 매력이 됩니다. 특히 허벅지부터 종아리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곡선, 그리고 바지를 타고 흐르는 정돈된 실루엣은 여성에게 남자다움을 강하게 각인시키는 비언어적 신호가 됩니다. 하체가 탄탄하면 전신의 균형감이 살아나고 안정감 있는 인상이 배가 되죠. 재미있는 건 하체 라인이 강조될수록 여성의 상상력은 더 풍부해진다는 겁니다. 그 바지 속의 근육, 걸을 때마다 흔들리는 무게 중심, 그 모든 게 그녀들에겐 은근한 섹시함으로 각인됩니다. 중년 남성의 다리는 단순히 걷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보는 사람의 시선을 잡아끄는 강력한 무기인 셈이죠. 여러분은 혹시 바지핏에 무심하지 않으셨나요? 너무 헐렁하거나 지나치게 낡은 바지는 오히려 중년의 매력을 가립니다. 몸에 맞는 바지를 고르고 엉덩이 라인과 허벅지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핏을 선택해보세요. 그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시선이 머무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중년의 하체 실루엣은 단지 외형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하체는 성적인 매력과도 직결되죠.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기초 체력이 좋은 남성에게 끌리는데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지점이 바로 바지핏인 것입니다. 아무 말 없이 걸어도 단지 서 있기만 해도 그의 존재감을 뚜렷하게 느끼게 하는 건 바로 이 하체의 파괴력입니다. 이. 앉는 순간 훤히 보인다. 자신감이 드러나는 자세. 사람이 의자에 앉는 순간 말보다 더 많은 걸 보여주곤 합니다.
특히 남성이 앉는 자세는 그 사람의 성격, 생활습관, 그리고 숨겨진 자신감까지 모두 드러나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박모 씨는 이런 말로 웃으며 회상했습니다. 그날 그냥 다리만 편하게 벌리고 앉았을 뿐인데 그 여자가 계속 내 눈을 피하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왔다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여자는 앉은 자세를 본능적으로 해석합니다. 자신감 있게 다리를 벌리고 앉은 남자에게는 심리적 여유와 성적 주도성이 묻어납니다. 특히 다리를 벌리고 등을 기대 앉은 자세는 여성에게 은근히 내가 이 공간의 중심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죠. 무릎을 꼭 붙이고 앉거나 어깨를 웅크리고 있는 모습은 자신을 작게 만드는 신호로 읽힙니다. 반대로 가슴을 펴고 다리를 넓게 앉는 자세는 여성에게 이 남자 자신 있구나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심지어 성적 매력까지 연상하게 만드는 자세입니다. 여성들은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그의 앉은 모습만으로 잠자리에서 어떤 사람일지 은근히 떠올리는 경우가 많죠. 물론 노골적이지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그 남자의 자신감이 머릿속을 자극합니다. 자신을 드러낼 줄 아는 남자 그 자체가 이미 섹시한 법입니다. 또한 앉은 자세에서 손의 위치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올리거나 팔걸이에 자연스럽게 올린 동작은 여유와 지배감의 상징이죠. 반대로 손을 모으고 앉으면 긴장감이 먼저 전달됩니다. 중년 남성에게 있어 자세는 말보다 강한 무기입니다. 젊은 남자들이 어설프게 흉내 내도 결코 흘러나오지 않는 깊은 여유, 그건 살아온 시간과 삶의 흔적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오늘 앉는 그 순간부터 달라져 보세요. 말없이도 여자를 설레게 만드는 건 바로 그 자세일지 모릅니다. 삼. 등만 봐도 설렌다. 여자를 홀리는 뒷모습 테크닉. 여자가 남자에게 가장 먼저 호감을 느끼는 순간 중 하나는 의외로 등을 봤을 때입니다. 말도 없고 눈도 마주치지 않았지만 단지 앞서 걷는 그 남자의 등에서 이상하게 끌리는 감정이 생길 때가 있죠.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처음엔 얼굴도 안 봤는데 뭔가 그 등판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자신감이 느껴지면서도 괜히 기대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남자의 등은 단지 몸의 한 부분이 아닙니다. 등은 무게를 견디는 힘의 상징이고 보호해줄 것 같은 듬직함을 상상하게 만드는 공간이죠. 특히 중년 남성의 등은 단련된 근육보다 삶의 무게를 이겨온 자세와 균형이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여성은 남자의 등을 통해 이 사람에게 안기면 따뜻할까? 이 사람 뒤에 서면 안심이 될까? 같은 감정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그리고 등판이 넓고 자세가 바른 남자일수록 그 질문에 예라고 답하게 되죠. 더 중요한 건 움직임입니다. 무거운 어깨를 가볍게 흔들며 걷는 남자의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그 안에 숨겨진 리더십 그리고 남자다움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특히 허리부터 어깨로 이어지는 선이 곧고 안정감 있을 때 그 자체로 여성의 시선을 강하게 사로잡죠. 그래서 뒷모습에는 몇 가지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세를 항상 바르게 유지하세요. 어깨가 앞으로 쏠리면 등판의 인상도 약해집니다. 둘째, 코트를 입더라도 어깨선이 뚜렷하게 살아나는 핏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걸음걸이에 리듬을 더하세요. 무게감 있게 천천히 걷는 모습은 여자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합니다. 등만 보고도 설레는 남자, 그건 몸이 아니라 존재감에서 나옵니다. 어깨에 세월을 지고 있지만 뒷모습엔 여전히 남자의 향기가 살아있는 것, 그게 바로 중년 남자만이 줄 수 있는 진짜 매력입니다. 사. 젊은 남자는 흉내 못 내는 중년의 목소리 섹시함. 여자들이 중년 남자에게 끌리는 이유 중 하나, 그건 얼굴도 아니고 돈도 아닙니다. 바로 목소리입니다. 그 중후하고 낮게 깔리는 말투에서 느껴지는 안정감, 그리고 순간순간 조용히 건네는 한마디의 무게, 이건 젊은 남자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매력이죠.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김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한 번은 후배 여직원에게 평소처럼 수고했어라고 말했는데 그녀가 순간 멈칫하며 웃는 거예요. 그 목소리가 이상하게 좋았다고 그런 말투에 심쿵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의 목소리는 곧 에너지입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성대는 더 깊어지고 감정이 얹힌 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그 목소리 하나에 여자는 안정감을 느끼고 숨겨진 감정을 꺼내 보여주는 듯한 설렘을 느낍니다. 낮고 느린 말투는 여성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멋있다는 감정을 넘어서 이 남자 삶의 깊이가 있구나, 함께 있으면 편하겠다는 신뢰까지도 안겨주죠. 그리고 때로는 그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여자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목소리로 여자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첫째, 천천히 말하세요. 급한 말투는 불안감을 주지만 느릿하고 안정적인 말투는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녹입니다. 둘째, 눈을 바라보며 짧게 한마디를 던지세요. 괜찮아, 고생했어, 오늘 멋지다 같은 말이 중후한 목소리로 전해지면 그 울림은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중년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살아온 시간, 이겨낸 감정, 그리고 성숙한 여유가 담겨 있죠. 여성은 그 진동을 귀로 듣고 가슴으로 느낍니다. 젊은 남자들이 아무리 소리쳐도 만들 수 없는 이 조용한 섹시함, 그건 바로 여러분 안에 이미 숨겨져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일지 모릅니다. 오. 그녀가 자꾸 만지고 웃는 이유? 은밀한 관심 시그널. 여자가 괜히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거나 컵을 돌려가며 잡거나 대화 중 자꾸 입꼬리를 올리며 웃는다면 그건 단순한 버릇일까요? 사실 그건 남자가 알아채길 바라는 은밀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을 바라보는 젊은 여성의 무의식적 관심 표현은 더욱 교묘하고 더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삼 세 장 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에서 자꾸 눈 마주치는 후배가 있었는데 어느 날 회식 자리에서 제 얘기엔 꼭 웃고 잔도 몇 번이나 따라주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이건 그냥 웃음이 아니구나. 여성은 자신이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손을 많이 움직입니다. 머리카락을 넘기거나 팔을 가볍게 스치거나 혹은 자신도 모르게 남자의 손목이나 어깨를 톡 건드리는 행동을 보이죠. 이건 마음이 열려 있다는 표시이며 다가와도 괜찮다는 비언어적 허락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 남성에게는 이 관심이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젊은 남자와는 다른 여유, 안정감 그리고 묘한 거리감이 여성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그녀가 계속 당신을 향해 웃는다면 그건 분명한 관심의 시그널입니다. 눈빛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걸 때마다 눈이 반짝이고 다른 사람보다 오래 눈을 맞추려 한다면 그녀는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 시그널을 알아차리는 남자는 멋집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무겁지 않게 가볍고 유쾌하게 받아줄 줄 아는 남자에게 여성은 더 깊이 끌리게 되죠. 어? 자꾸 웃네? 내가 그렇게 재미있어요? 이런 한마디에도 여자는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녀가 괜히 만지고 자꾸 웃고 눈길을 주는 이유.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그 남자에게만 보내는 특별한 신호. 여자는 그렇게 자신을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육. 손끝, 향기, 구두. 여자를 미치게 하는 관능의 디테일. 여자는 남자를 전체로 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에 깊이 빠져듭니다. 그 중에서도 여자의 감각을 가장 먼저 자극하는 세 가지가 있죠. 바로 손끝, 향기, 그리고 구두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김씨는 어느 날 후배 여성이 불쑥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과장님 손 보니까 되게 섬세해 보여요. 그런 손으로 뭐든 다 조심히 다루실 것 같아요. 그때 김씨는 처음 알았다고 하죠. 손끝 하나가 여자의 상상력을 이렇게 자극할 수 있다는 걸요. 남자의 손은 무언가를 쥐고 지켜주는 이미지입니다. 특히 중년 남성의 손은 단단하지만 과하지 않고 세월이 묻은 주름마저도 섹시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 손으로 커피잔을 들거나 넥타이를 고쳐 매는 순간 여성은 그 미세한 움직임에서 섬세함과 힘을 동시에 느낍니다. 그리고 향기. 남자의 체취는 말보다 빠르게 여자의 뇌를 자극합니다. 잔잔한 우디 계열의 향수나 은은한 비누향, 세련된 가죽 냄새는 여자의 코를 지나 곧바로 감정에 닿죠.
특히 중년 남성에게서 나는 자연스러운 향기는 경험과 여유를 떠올리게 하며 여자의 본능을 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두. 잘 닦인 구두는 그 사람의 삶을 말해줍니다. 어떤 자세로 세상을 대하는지, 자신을 얼마나 가꾸는지 그 발끝에서 이미 다 보여지죠. 낡고 더러운 운동화보다 광택 있는 로퍼 하나가 훨씬 더 관능적인 이유는 바로 그 섬세함 때문입니다. 손끝은 여성의 시선을, 향기는 후각을, 구두는 시각적 기대감을 자극합니다. 이 세 가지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면 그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여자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죠. 관능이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것 하나를 꾸준히 신경 쓰는 태도, 그게 바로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중년의 섹시함입니다. 칠. 삼십 대도 빠져든다. 젊은 여자들이 반하는 중년 남자. 요즘 삼십 대 여성들 사이에서 조용히 떠오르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바로 중년 남자에 대한 호감이죠. 잘 차려입은 수트, 안정된 말투, 다정한 배려와 눈빛. 그 모든 것이 어쩌면 요란한 연하 남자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 중인 삼십삼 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딱히 외모가 뛰어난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 부장님은 뭔가 단단해 보이고 말에 힘이 있으니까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중년 남성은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진 사람처럼 보입니다. 젊은 남자들에겐 없는 여유, 실패를 견뎌온 내공, 그리고 말 한마디에 실리는 신뢰감. 이런 것들이 젊은 여성에게는 신선한 자극으로 다가오죠. 특히 대화에서의 매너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중년 남자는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고 필요한 순간에 조용히 웃거나 고개를 끄덕이죠. 그 작은 행동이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감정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감정 기복이 심한 연하보다 조용히 받아주고 다독여줄 줄 아는 남자에게 훨씬 더 끌립니다. 물론 외모는 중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헬스장 몸매가 아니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 자연스러운 향기, 단정한 손톱 같은 관리된 사람으로서의 인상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나이가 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나이가 주는 깊이와 무게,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따뜻한 눈빛이 삼십 대 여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젊은 남자들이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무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무기를 감추지 마세요. 당당히 드러낼수록 그녀들은 더 빠르게 여러분에게 끌리게 될 겁니다. 팔. 나이? 그건 무기다. 중년의 존재감으로 뒤집는 매력. 중년이 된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몸이 조금 느려지고 머리에 흰빛이 섞이기 시작할 때쯤 비로소 존재감이라는 게 생겨나죠. 그리고 이 존재감은 여자가 가장 약해지는 지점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매력입니다. 서울의 사십칠 세 최모 씨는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개팅 자리에서 별말 없이 앉아 있었는데 상대 여성의 눈빛이 자꾸 흔들리더랍니다.
그는 자신이 특별한 말을 한 것도 웃긴 농담을 던진 것도 없다고 말했죠. 하지만 그 자리엔 분명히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중년이 가진 존재감입니다. 존재감은 보여주려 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을 아끼는 여유, 내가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신감에서 조용히 퍼져나오는 것이죠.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본능적으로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존재감은 특정 순간에 폭발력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소란스러울 때 조용히 한마디를 던지거나 자신감 있게 눈을 마주치며 괜찮아라고 말하는 순간, 그 한마디가 어떤 긴 말보다 훨씬 더 강하게 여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중년 남성은 이제 나이 때문에 주눅들 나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나이를 통해 신뢰와 경험, 그리고 진짜 나다움을 얻은 시기죠. 젊은 남자들이 자신을 포장하려 애쓸 때 중년 남자는 이미 완성된 그릇처럼 보입니다. 모든 걸 말하지 않아도 이해하고 조급하지 않지만 확실하게 다가오는 태도. 이게 바로 나이라는 무기가 만들어낸 결정체입니다. 존재감은 옷이나 외모로는 흉내 낼 수 없습니다. 그건 눈빛과 자세, 침묵 속의 분위기에서 스며 나오는 것. 그리고 여성은 그런 남자를 믿고 싶어지고 기대고 싶어지는 존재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진 그 나이. 그건 결코 감춰야 할 게 아닙니다. 세상을 뚫고 여기까지 온 당신만의 증거이며 가장 매력적인 무기이기도 합니다. 중년이라는 나이는 어쩌면 우리에게 많은 걸 빼앗아 가는 시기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 보셨듯이 그 나이가야말로 진짜 매력을 시작하는 순간이기도 하죠. 하체의 탄탄한 실루엣, 앉은 자세 하나에도 드러나는 자신감, 등과 손끝, 목소리와 향기까지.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중년 남자만의 관능적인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젊은 시절엔 흉내 낼 수 없는 섹시함, 그건 바로 태도와 여유 그리고 말없는 배려 속에서 피어납니다. 당신이 오늘 보여준 단 하나의 시선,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 중요한 건 그 숫자 속에 담긴 당신만의 이야기와 태도입니다. 중년이기에 더 깊고 더 치명적일 수 있는 이유. 이제는 그 무기를 당당히 꺼내셔도 좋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